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이십일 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적 생애는 우리의 교과서이다. 네, 우리의 교과서네요. 지존자여 시편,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시편 구십이 편 일 절로 삼 절. 실제적인 그리스도 기독교란 매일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것을 뜻한다. 그리스도를 위해 가끔이 아니라 꾸준히 일하는 것이다. 살면서 실제적인 의를 제대로 드러내지 못한다면 자신의 믿음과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하는 셈이다. 하나님은 성화된 백성, 그분을 섬기도록 구별된 백성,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는 초청을 소중히 받아들이는 백성을 찾고 계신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 얼마나 열정적으로 일하셨던가. 믿고 회개하는 모든 죄인에게 자신의 흠없는 의를 부여해 타락한 인간의 가치를 높이고자 노력하셨던 그분의 삶은 얼마나 큰 헌신을 들여, 드러냈던가. 그분은 지칠 줄 모르고 일하셨다. 성전과 회당에서, 도시의 대로, 시장과 상점에서, 그리고 해변과 언덕에서 그분은 복음을 전하고 병자를 치유하셨다. 그분은 거기서 자신에게 있는 모든 것을 주심으로 속량하는 은혜의 계획을 실천하셨다. 그리스도는 이 큰 희생을 치러야 할 의무가 없었다. 그분은 율법을, 율법을 범한 자들이 당할 형벌을 자신이 지기로, 자신이 지기로 자원하신 것이다. 그 의무감은 오로지 사랑에서 말미암은 것이어, 것이며 그분은 구원 계획의 일부인 모든 고통과 수모를 묵묵히 견디셨다. 그리스도는 사심이 없이 봉사하며 사셨다. 그의 생애는 우리의 교과서이다. 그분께서 시작하신 일을 우리도 이어받아야 한다. 그분의 이름을 앞세우는 이들이 수고와 희생으로 점철된 그분의 삶을 보고도 자기를 내려놓고 십자가를 지고 그분 따르기를 주저할 수 있단 말인가? 그분은 우리를 고결하고 거룩하고 온전한 경지에 이르게 하고자 가장 낮은 곳까지 내려가셨다. 헐벗은 우리 영혼에 자신의 부요함을 넘치게 쏟아붓고자 자신이 가난해지셨다. 우리에게 평화와 안식과 기쁨을 주려고 우리가 자기 보좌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도록 수치스러운 십자가를 견디셨다.
그분을 위해 일하는 특권에 감사하며 그분을 위해 자기를 부인하며 희생해야 하지 않겠는가. 그분이 치러주신 모든 것, 그분이 순결하게 해주신 애정, 그분이 사신 몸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서 성결하고 거룩하게 보존해야 하지 않겠는가. 아멘. 리뷰 앤 헤럴드 천구백십이 년 사월 사일 날짜, 예, 메시지 말씀이네요. 정말, 예, 오늘 아침 제목, 제목처럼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적 생애는 우리의 교과서가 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본이시고 모본이 있다는 것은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모본이 되는 사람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다는 것은 정말 행복한, 어, 그 공간에서 시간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로 미얀마의 서병웅 이정민 선교사 요양원 건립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제가 오 분 거리에서 걸어 다닐 수 있는 곳에 그렇게 요양원과 같이, 에, 노인들이, 어, 아파트에서 이렇게 살면서 새벽기도 다니면서 그렇게, 에, 어, 우리의 마지막, 어, 시대를 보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뭐 생각이 기도가 되고, 어, 몇 번 그런 이야기들도 나눠봤는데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어, 우리 인간이 받아야 될 죽음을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주시려고 하나님 아버지의 예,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우리에게, 어, 전해주고 그 죽음을 영원한 생명으로 갚아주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빌려 여인의 뱃속에서 우리하고 똑같이 열 달, 그 다음에 목수의 아들로 그 초라하고, 어, 억센 그 나사렛 동네에서 삼십 년 목수의 아들로, 그리고, 어, 이제 삼 년 반 동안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저에게까지 그 복음을 전달하고 여러분에게도 함께 나누는 그런 은혜를 주셨으니, 사랑을 주셨으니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의 모범 교과서와 같은 그, 어, 본을 보여주셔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 시간과 공간을 내 의지력, 내 선택권을 하나님 앞에 드리오니 이 시간과 공간의 문 아름답게 에덴 동산에 펼쳐주신 그것을 오늘도 상상하며, 어, 하나님 뒤를 따르려고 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가르쳐 주시고 지도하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지도자들, 예, 새로 이 미국 땅에 새로운 지도자가 태어났, 어, 선출받았고 그 분이 가는 길에 예, 방해가 없이 정말 진심으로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부유하고 어, 뭐 아쉬울 게 없는 어, 없지만 그 어, 사회를 어, 도, 도덕적으로 어, 타락하게 하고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어, 핍박을 가하는 그런 것들을 어, 깨끗이 하고 싶다는 그 의지가 진정으로 우러나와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며 얻는 그, 어, 예, 그런 지도자가 되기를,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도 교회 지도자들이 그렇게, 그런 지도자로 되고 오늘 또 어, 우리 이웃과 일가와 친척들, 친구들, 그리고 우리 가족들, 소중한 가족들, 학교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잘 예, 인도할 수 있도록 오늘 또 하루 함께 예, 해주시고 오늘 어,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 주님께서 주시고 가신 기도로 인하여 저도 힘을 얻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또 우리 예수님 음, 어김없이 이 땅에 예, 그 시간에 그 장소에 오셨듯이 이제 다시 오시는 예수님, 오로지 우리 하나님만 아시는 그 시간 우리는 어, 오로지 하나님 뒤만 따라다니고 예수님께서 어디로 데리고 다니든지 따라가는 그 어린 양의 뒤를 따르는 우리 모든 가족과 일가와 친척 되기를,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May God bless all of you. 마라나타.